한 무대에서는 박지현이 자신감과 카리스마로 걸어오자 스포트라이트가 반짝였다. 그는 밝은 미소로 사람들의 마음을 첫 순간부터 사로잡았다. 모든 박자는 그가 그의 특별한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그가 고음을 연주하는 순간이다. 그 15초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는 음악뿐 아니라 감정입니다. 박지현의 노랫소리는 높이 날아올라 소수의 사람들이 감히 꿈꾸던 정상에 도달했다. 관객의 마음은 설레었을 뿐 아니라 사로잡혔고 무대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음악이 영혼에 스며드는 것 같았고 관객들 각자는 그것을 느꼈습니다. 박수 갈채가 끊이지 않았고 환호성이 온 공간에 퍼져 있었다. 박지현이 음악에 쏟은 재능뿐 아니라 헌신과 열정에도 경의를 표하는 표정이다. 심지어 MC 김동건 경악과 감격의 목소리를 내야 했다. 그가 박지현에게 마이크를 넘겨야 하는 것은 그 순간 박지현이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재정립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인정한 것이다. 뛰어난 보컬리스트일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남성미와 섹시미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의 반짝이는 눈빛과 점잖은 외모는 적지 않은 가슴을 녹였다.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현상에 불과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과 신뢰의 상징이다. 그리고 그가 가요 무대에서 공연하는 순간 트로트의 새 역사가 찍혔다. 박지현은 가요 무대 무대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뒤 이날 관심의 초점이 되었을 뿐 아니라 소셜미디어와 연예 언론에서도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사람들은 그의 잘생긴 재능과 외모와 높은 음역대의 노래 실력에 대해 끊임없이 이야기한다. 박지현의 연주는 관객뿐만 아니라 음악계 동료들에게도 경탄을 자아냈다. 다른 가수들은 물론 음악 프로듀서들도 그에 대한 존경과 존경의 뜻을 서슴지 않았다. 이는 박지현의 개인적인 성공뿐 아니라 어떻게 트로트 장르를 새롭게 재탄생시켰는지에 대한 것으로 신선하고 신나는 바람을 불러일으켰다.